그래서 엔비디아 하락과 그리고 AI 랠리에 대한 의구심에 대해서 AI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말로 해볼까요? <laughs> 지금 시점에서 AI 관련주, 관련 종목에 대한 투자 전략 어떻게 해야 할까? 네, 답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 AI에 대한 의구심을 결과적으로 AI한테 물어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신중하고 분산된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AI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리스크로는 valuation 부담감이 있다고 합니다. 네, AI 관련주들이 기대를 많이 선반영한 상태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닷컴버블 아니냐 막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또 두 번째 리스크로는 성장 둔화 우려와 또 경쟁 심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거시 불확실성, 금리 경기 하방 리스크 이렇게 이야기해줬고요. 네, 그리고 규제 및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의 중국 간의 수출 규제 이슈로 들어줬는데요. 그러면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한마디로 분산 투자해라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AI 만드는 하드웨어 쪽에도 투자를 하고 AI 만드는 소프트웨어 기업에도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어제 이제 미국장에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또 찍었잖아요. 여기 현금 대비 비중을 늘리라는 말이 저는 금에 좀 투자를 해라 이런 말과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구성해야 할지 AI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셀바스 AI, 폴라리스 오피스, 한글과 컴퓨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한글과 컴퓨터에서 AI 기능이 추가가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주식 살 거다라는 이야기 당시에 많이 이야기해 줬었는데요. 문서 작성을 지원하고 또 AI 오피스 솔루션 강화 시 수혜 가능성이 있다라고 챗GPT도 바라보고 있네요.